먹자. 아씨, 뭐 이 차 가야 되는데. 아, 이 차. 진짜 아, 얘는 안 돼. 쟤 매혹자잖아.
다들 그냥 어?
야, 우리 오늘 다 왔지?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너를 보낸 거 아세요? 네! 네, 너를 보낸 거를 부르기로 돼. 우리 마태섭 수경과 이윤상 일경인가요? 이윤상 일경의 공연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왠지 네가 살고 있는 나라일 것 같아서 창문들마저도 닫지 못하고 나를 향해 서성이고 있었지. 이마다 너를 남기고 돌아서니 내게 시간은 그만 놓아주란데. 난 왜, 난 너의 목소리마저 가슴에 품고도 같이 가자 하지 못했나.
향해 그리움에 질 때 같이 놀던 어린 나무 한 그루 혼자 남게 되는 게 싫었지.
노래 내 곁에 없었지.
내게 시간은 그만 놓아주라는데.
노래가 올라가라.
창문틀마저도 닫지 못하고 하루 종일 서성이고 있었지. 삶의 작은 문턱조차 힘살이 잘 불러. 왜 닮은 목소리마저 같이 가자. 가슴에 품고도 같이 가자 하지 못했다.
뭐 아까 왜 그러는데? 됐어, 나 갈게.
너 뛰쳐나가 참아도 무조건 시대들과 사단 머리를 쳐박고 한숨 쉐들을 나면서 이름 가격이 너무 익숙해. 이제 얼마나 싸움에는 상처도 잘 안나. 이제 너무 쇼핑할 때처럼 너무 깐깐해 네 기준을 하고 아니면 뒤끝장난 아니야. 정도 기준을 가니까 내 성격이 너무 물렀어. 넌 항상 말해 남자니까 뒤로 좀 물렀어. 분화돼 내가 내게 결혼을 보채는 것도 난 다리처럼 대화하지 돈 있는 법도 나는 늘어서는 항상 추격하고 나는 솔직히 말할게 는 아직 준비 안 됐어. 지쳐서 조금 더 향한 사람은 도구는 벗겨진 바지처럼 빛이 바랬어. 오늘은 이별을 말해야 될 것 같아. 지금 너는 너랑 같아.
정말 쉬웠어. 너와 함께라는 게 난 너를 위해 내가 지웠어. 사랑에 취해 내게 기대고 너랑 퍼지는 나를 억지로 맞춰 비웠어. 하지만 이제 나 지쳤어. 네가 만든 내게 나 숨이 막혀 오는데 넌 점점 더 내게 바라는 게 많아졌어. 반찬이 작아졌어. 네가 사준 구두 꿈처럼 사랑이 잔소리는 내 칼처럼 내 목을 조여서 날 얌전하게 만들었지. 어, 그런데 그게 좋아 보였어. 그때 내 속은 한참 뒤틀리고 꼬였어. 지금은 넌 만나기 전에 내가 너무 고파. 이미 우리 사이 번세남 벽은 너무 높아. 내가 널 잘할게 잘할게 가길 바랄게. 떠나지마. 오늘을 바라네. 이것이 너와 나의 마지막.
잘 들려요? 어? 잘 들려요.
조용 조용. 작아지는 모습들 이제 다시 시작이다. 젊은 날의 꿈이여.
대원하고 그 다음에 어, 이게 뭐야 이 참여해준 저 마태성, 그 다음에 구성준, 그 다음에 이은상, 그 다음에 김민우, 그 다음에 Bak Se 그 다음에 그 한성훈 대원 또 촬영도 해주고 너무너무 고맙고, 어, 저는 음, 어, 저 라기형, 어, 어, 그 다음에 어, 안홍현 기타, 아우, 좋았고, 좋았고, 어,
엠씨 엠씨.
그 다음, 그래서 저는 항상 그 대원들이 그 회식하고 피씨방하고 노래방하고 좀 따로 노는 분위기가 별로 안 좋아서, 그래서 이렇게 송년회기를 하고, 그래서 이런 좋은 분위기가 만들어보자 이렇게 했어요. 그래서 하다 보니까 어, 내가 일박 이일 한 명만 하려고 했는데 딱 두 명 해야 될 것 같아요.
잘 찍어라, 잘 찍어라, 잘 찍어라. 진 거야 이거.
저기 뭐야, 근데 여러분들 딱 보면 일박 이일 또 누군지 알겠죠?
제발, 제발, 제발. 알겠습니다.
누굴 것 같아요?
구성준! 구성준!
자, 맞습니다. 자, 구성준 대원하고 라기영 대원.
야, 대박이다.
자, 그 다음에 그 오늘 그,
아, 이제 제가 방송 뚫려가지고.
그 다음에 오늘 그 참여해주신 그 대원들 저기 두 시간 특별 외출 올리고, 어, 그 다음에 그.
다시 다.